짧게 해야 되는데 이봉규 박사님 핵심 저는 뭐 대화할 수 있는 상대가 대통령이 뭐 전화도 한번 안 해주고 뭐 저 대통령 선거 운동할 때는 저한테 전화 자주 왔거든요.
예.
그 후에는 입 싹 닦아버리더라고. 그러니까는 뭐 통화도 안 되고 이제 그런 상태인데 내가 말할 수 있는 건 사회수석밖에 없거든요.
예.
그 사회수석 부르면 항상 와요. 사회수석한테 물어봤어. 여러 가지를 이제 물어보면 이제 다 이제 그 대통령 뜻하고 뭐 이런 걸 이제 가르쳐 주는데 핵심이 이제 그 계엄령 선포를 했을 때 중국 사람들이 99명 잡힌 거 있잖아요.
네. 네.
그거 다시 한번 설명을 해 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이 시청자들이 이걸 잘 모르니까 거기 결국은 계엄령을 선포한 것은 부정선거 잡아내려고 한 것 아닙니까?
네. 네.
예, 국회에서 한 것은 난 뭐 쇼라고 보고. 그러니까 중앙선관위 거기를 덮쳤는데 수원 연수원에 갔더니 중국 놈들이 99명이나 있었다.
네. 네.
예.
근데 이제 저 연수원의 그 이제 말하자면 합숙소 비슷한데 이제 숙식을 했다는 거예요.
예. 아.
그런데 아마 이제 대통령실과 미국에서 저거 이제 첩보를 받은 것 같아요.
어.
왜냐하면 한두 명이 아니라 99명인데 저 첩보가 안 들어가면 그건 나라도 아니죠.
예. 음.
그러니까 대통령이 저 첩보를 듣고 저거를 아마 미국하고 협의를 한 것 같아요.
음.
저걸 현장을 잡아야 되는데 아니면 저거 중국 놈들이니까 다 나가버리면 그만이잖아요.
음. 네.
현장을 잡아야 되는데 방법이 없느냐. 그러니까 방법은 지금 저거 체포영장 가지고 들어가 잡아야 되는데 체포영장을 발부를 안 해주잖아요.
네.
저 선관위는 이 법원하고 한통속이니까. 그러니까 대통령이 생각하는 방법이라고는 계엄밖에 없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.
어.
그래서 급하게 그때 저도 그 이제 뭐 목사님도 안테나가 있겠지만 저도 안테나가 있었는데 그때 무슨 얘기를 들었냐면요.
위로 띄워봐.
뜬금없는 얘기를 들었어요. 야, 계엄을 왜 했냐 도대체.
음.
그 처음에는 저도 당황해가지고 그걸 그날 이제 물어봤더니 아, 뭐 중국을 자세한 건 저도 모르는데요.
음. 네. 네.
뭐 중국에 뭐 잡는 거 같아요 이러더라고요 그때. 그래서 저는 그 소리를 이놈이 이게 뭐 모르고 저러는구나.
어, 어. 음.
그러고서는 제가 흘렸어요. 근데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나온 게 이제 계엄을 부정선거 때문에 했다고 발표했잖아요.
음.
그래서 아, 그러면 부정선거가 중국에 개입됐구나 제가 이제 감이 딱 잡았는데 그러고선도 저거는 몰랐어요.
그렇죠. 음. 음.
그런데 이번에 야, 저게 나오는 바람에 아, 그러면 저건 미국하고 근데 저 기사에 보면요.
음. 네. 아.
미국하고 합동작전을 했다고 그래요.
네.
근데 미국에서도 확인한 게 나왔습니다, 오늘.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부인을 안 하고 인정을 했어요. 그 말은 한미 합동작전 계엄을 했다는 거예요. 계엄밖에 저 99명을 잡을 방법이 없다. 그리고 저걸 주일 미군, 그러니까 오키나와가 그 굉장히 큰 미군 부대입니다.
네.
글로 간 것도 글로 갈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여기에 잡아놓으면은 여기엔 우리 관련법도 지금 뭐,
우리나라는 저 외국인들이 간첩 행위를 해서 그것을 처벌할 법이 없고 이것을 그 야당에게 그 제안을 했더니 그 이재명이가 거부해 버렸잖아요, 그거를.
관련법이 예. 예. 그러니까 관련법도 없지만 여기는 내부에 이미 윤석열 대통령이 파악 다 했잖아요.
네.
간첩들이 다 곳곳에 다 숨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99명 잡았다가는 수사가 아니라 잘못했다가 프레임이 되치기 당한다. 그래서 아마 미국과 협조하에 급하게 평택으로 해서 저게 그냥 주일 미군으로 날아갔다는 거 아니에요?
그렇군요.
그냥 압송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저는 저기에 답이 있다. 이제 판 뒤집어집니다.
네.